기분 좋은데. <laughs> 형은 벌써 체력이 3100이야. 바로 AP야?
120.
기분 좋은데. 야, 저 새끼. 저런 앙큼한 짓을 하고 있단 말이야?
렉 뭐냐 이거. 렉 좆된다.
화면 공유 켜놔서 그런 건가?
맞지? 어, 야, 근데 나 신지드한테 아직 처치 관여를 못했는데?
뭐라고?
신지드한테는 처치 관여를 못한 것 같은데.
그렇네.
아, 여기도 없네. 아이템 만든 건 진짜 억울하잖아.
맵이 달라진 것 같네.
새로 나온 거.
렉 많아졌어.
그 주변을 어떻게 넘어가?
원거리는 못 넘어.
연꽃,
아까 가운데 연이 아니야.
이동기 없으면?
연꽃이 있으면 넘어갈 수 있어.
아, 어, 왜 안 죽어?
야, 너 없으면 안 된다. 너 없으면 사이온 못 잡아.
아, 씨발. 원거리 존나 열받겠다.
아, 이지랄 개 좋아 보인다.
사이온도 만만찮게 좋아 보이네. <laughs> 저 딜을 받아내고 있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이지랄 피가 안 달잖아.
<laughs> 근데 저 딜을 꾸준히 받고 있는 사이온도 대단해 보여.
아니, 근데 그거 심파지 뽑아서 그래.
심파자고 사면 되는 거잖아.
프리즘템이야. 뽑아야 돼.
리그 오브 레전드에 신성한 파괴자라는 아이템은 없어, 지금 미안한데.
아, 아, 헉. 아니, 진짜 없어?
있어서도 안 되고.
음.
이게 프리즘이구나.
있어서도 안 되고. 없을 뿐더러 있어서도 안 돼, 그리고.
프리즘이 뭐야? 그냥 뽑는 아이야. 그 옛날 그런 랜덤 뽑기도 가능한 거고.
어, 그치, 그치.
아니, 나 모렐로 안 가도 돼.
나 다시 말해.
네, 안 끊김.
아, 이거 내 와이파이 문제인가 보다. 씨.
PVP 아닌데 뭐지? TFT.
아까 그 맵만 새로 생겼나?
그런 거.
다른 것도 있을걸? 여기 잘
저 쓰레쉬 말고 저런 것도 새로 생긴 거 있나? 쓰레쉬처럼?
아, 그냥 이대로 빠질래? 체인 공 그거 못하게? 어, 끝난 거 같은데? 갈까 이제?
나온다.
카메라 잡았지.
어, 뭐 살아나.
뭐 아까 걔야? <laughs> 아까 너야 걔? 걔도 브랜드네. 브랜드가 많네.
안 돼.
그게 아니야.
태훈이 평타 사거리 긴 거 의미 없진 않겠지.
어, 브랜드 노플?
강타사거리가 아니라 아이템.
뭔 사거리? 아,
아니, 매직 미사일 날라오는 거 죽여버리고 싶네, 그냥. 매직 미사일이 아니야.
따라랑.
아, 저거구나. 룬 조각기 저거구나. 아야, 저거 사기야. 그런 게 없어.
안 죽는 거 보소.
아니, 전멸이 왜 이렇게 많아, 이 개새끼.
대박.
아,
와서 패시브 판정이라서 에너지일걸. 일단 3개가 있으니까.
나 방금 존나 돌렸는데, 씨발. 후원, 무한이.
나 무법자인데 이전 5번 쓴 거?
뭐, 저 효과가 뭐. 와! 뭐야, 진 저런 것도 있었나, 원래? 저건 처음 보는 거 같냐? 딜 좀 박히네.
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그거 있어서 딜 좀 박히는 거 같아.
국민 있으시잖아.
맞지, 맞지. <laughs> 우리 이즈리얼님.
우리 그런 특혜, 정신 특혜 같은 그거 아니잖아.
<laughs>
잠깐 빠져야 돼.
네, 잡아. 오케이.
어.
넌 300이고 체력이 중력에 비례해서 방어막을 얻으면서.
저건 뭐야? 저 사방. 소이스케인가? 아.
미안하지만 너 따위는 내 실드조차 깰 수 없어, 친구야.
아, 10m 갔어야 되겠는데, 태훈이? 근데 2대1이면 괜찮겠다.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이 새끼들 나 못 잡아. 아, 때려봐. 아, 진짜
내가 테랑 싸우면 안 돼. 어?
어우, 좋았다.
볼만한데요?
미쳤다, 이거. 몰카의 공포 계속 맞던데, 저거. 한번 더 먹고. 방해효과 면역이 있어.
모르가나.
어. 야씨, 뭐 장로가
어,
야, 장롤가 있어?
있어?
아, 이거 용 다 모으면 장로 되는 거야?
<laughs>
위에 꽃 있다?
아, 가라. 들어가.
와우.
어, 놀랍게 형은 <laughs> 주문력이 1000이면서 체력이 7000이고 업적력이 340이면서.